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기대되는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메르세데스 AMG 에스엘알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슈퍼카가 아닙니다. 전설적인 이름을 계승하면서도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된 하이퍼카로 퍼포먼스와 럭셔리의 정점을 찍는 모델입니다. 우선 간단한 정보부터 시작해보죠. 에스엘알이라는 이름은 익숙하시죠? 과거 메르세데스와 맥라렌의 협업으로 탄생했던 에스엘알 맥라렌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슈퍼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에이엠지는 이 이름을 다시 부활시키며 완전히 새롭고 미래지향적인 차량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에스엘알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AMG 특유의 twin turbo 브이에이트 엔진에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출력이 무려 팔백오십 마력에서 구백 마력에 달한다고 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의 가속 시간은 약 이 점 구 초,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차는 단순히 빠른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에이엠지는 무게 배분, downforce, 섀시 강성 등 퍼포먼스 전반에 걸쳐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최신식 탄소 섬유 모노코크 구조, active aerodynamics, 전자식 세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면서 민첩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고속에서의 직진성은 물론 코너링에서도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죠. 이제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에스엘알은 정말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차체는 낮고 넓으며 전체적으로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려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파나메리카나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고 양쪽에는 날카롭게 디자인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드 벤트와 긴 보닛, 그리고 후면부의 날렵한 디퓨저까지 전체적인 디자인은 공격적이면서도 우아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특히 오리지널 에스엘알과 전설적인 삼백 에스엘 걸윙에서 영감을 받은 요소들이 세련되게 녹아있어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AMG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한껏 느껴집니다. 고급 나파 가죽, 카본 파이버 trim, brushed 알루미늄이 조화를 이루며 감각적인 ambient 조명까지 더해져 실내 공간은 정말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운전석은 낮게 배치되어 있으며 flat bottom steering wheel에는 다양한 AMG 전용 컨트롤이 탑재되어 있어 고성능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최신 엠비유엑스 시스템은 음성인식, 제스처 컨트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지원하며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자연스럽게 통합되어 있어 시각적인 몰입감도 뛰어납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메르세데스 측에서는 아직 공식 가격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업계 예상에 따르면 기본 가격은 약 사십만 달러, 한화로 약 오억 오천만 원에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옵션이나 한정판 모델에 따라 가격은 더 높아질 수 있죠. 에이엠지답게 이후 블랙 시리즈나 트랙 전용 모델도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십오 에이엠지 에스엘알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역사, 미래 비전이 결합된 하나의 작품입니다. 성능, 디자인, 럭셔리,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형 하이퍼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은 이 새로운 에스엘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